우리나라의 국호는 대한민국, 영어로는 Republic of Korea지. 하지만 오천 년 역사를 돌이켜볼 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이름은 꽤나 특이한 축에 속함. 백제와 신라, 발해 같은 경우를 제외하면 고려는 고구려의 국호를 계승한 것이고 조선은 단군, 기자조선에서 이름을 딴 것인데 대한이라는 명칭은 전근대 이전 그 어느 왕조에서도 쓴 적이 없는 이름임. 그렇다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어떻게 해서 생겨난 것일까? 하늘에서 떨어지기라도 했단 말인가? 아니면 땅에서 솟아나기라도 했나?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칭제건원이 이뤄진 천팔백구십칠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 때는 천팔백구십칠 년 양력 시월 십이일. 커피와 군밤을 사랑한 군주 고종은 환구단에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스스로를 황제라 칭했음. 새 황제국의 국호는 대한제국으로 결정됐고 연호는 광무로 선포됐지. 이때가 한 또는 대한이라는 국호가 처음 사용된 순간이었음. 그렇다면 많고 많은 이름 중에 굳이 대한이라는 명칭을 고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 대자가 들어가 있으니 무슨 대영제국이나 대일본제국 마냥 국공을 거나하게 들이마시기 위함이었을까? 사실 한이라는 말은 오래전부터 한반도를 가리키는 별칭으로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널리 사용됐었음. 당장 신라의 삼국통일만 해도 삼한일통이라고 하지 않던가. 더욱이 전근대 조선에서는 한반도의 예약을 전해준 것으로 알려진 기자를 단군보다 더 높게 쳤는데 기자가 상나라 출신의 제후였기 때문에 제후국의 이름인 조선을 그대로 쓰는 것은 자주적이지 못하다는 지적도 있었음. 때문에 고종은 국호를 한으로 정했는데 앞에 대자를 붙인 것은 다름이 아니고 고구려, 백제, 신라 삼한의 영역을 모두 아우르는 통일국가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음. 대한이라는 이름의 유래를 살펴보았으니 이제 남은 의문점은 단 하나. 언제부터 제국이 민국으로 바뀌었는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일어난 삼일운동의 결과물이라 할 수 있음. 흔히 삼일운동이라 하면 태극기 들고 만세 부른 것만 기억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의는 바로 국가와 민족의 독립을 선포했다는 사실임. 게다가 그 독립선언은 왕도 양반도 아닌 이천만 민족 전체의 이름으로 이뤄졌음. 민중이 스스로 일어나 주권자임을 천명하고 그들의 조국을 위해 만세를 외친 것이지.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왕이 있던 한국에서 이는 매우 혁명적인 일이었음. 이런 위대한 대전환이 일어나는 가운데 독립된 조국을 왕국이 아닌 공화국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움직임이 일기 시작함. 한 예로 민족대표 삼십삼 인 측이 발행한 지하신문 조선독립신문이 삼월 삼일자 기사를 살펴보면 임시정부를 세우고 대통령을 뽑을 것이니 안심하라는 내용이 담겨있음. 각지에서 일어난 만세 시위 현장에서도 공화주의 열풍을 찾아볼 수 있었음. 가령 황해도 수안의 시위대는 공화정치는 세계의 대세라고 외치며 헌병주재소를 호위하기도 했고, 평안북도 선천에서 발견된 전단에서는 우리는 정의와 인도에 기초한 신, 민주주의 공화국을 세울 것이다 라는 구절이 적혀있기도 했지. 민족대표는 물론이고 기층 민중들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민주공화국을 세우자고 부르짖은 것은 실로 경이로운 일이지.
삼일운동을 그저 규모 큰 독립운동으로만 알고 있는 우리들의 인식 수준이 참담하게 느껴질 정도야. 여튼 삼일운동으로 독립을 선언했으니 그 독립을 구현할 수 있는 대표기구로 정부 조직체를 구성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크게 일기 시작했음. 그리하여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 오후 십 시 상하이에 망명한 독립운동가들이 모여 각 지방 대표회를 개최, 스물아홉 명의 의원을 뽑고 대의제 의회기구를 발족하였으니 이것이 바로 임시의정원이야. 임시의정원 첫 회의에서 가장 열띤 토론이 이뤄진 대목은 바로 독립국가의 이름을 조선으로 하느냐 아니면 대한으로 하느냐였음. 조선이라는 국호를 지지한 대표적인 인물은 신한청년당 출신 몽양 여운형이었는데 그가 대한에 반대한 이유는 두 가지였음. 첫째, 대한은 십삼 년 만에 일제에 멸망한 망국의 이름이기 때문에 부적절하다. 둘째, 조선이라는 국호는 단군 시절부터 이어져 오는 유서 깊은 이름이다. 반면 대한이라는 이름을 지지한 대표적인 인물은 신석우라는 독립운동가였는데 어, 대한으로 나라가 한번 망했으니 대한으로 다시 흥하면 되지 않소? 그렇게 새 나라의 이름은 대한이 됐음. 여기에 황제 주권을 뜻하는 제국을 떼고 민주공화국이란 의미에서 민국자를 덧붙여 나라 이름을 대한민국으로 정했으니 이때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이었음. 그리고 같은 날 내각을 조직하고 헌법에 해당하는 임시헌장을 공포했는데 이날이 바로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 우리 역사상 최초로 민주공화제 정부가 탄생한 순간이었음. 이때 제정된 임시헌장의 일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 어려운 여건에도 굴하지 않고 독립만세를 외친 선열들의 피와 땀이 마침내 대한민국이라는 자랑스러운 이름과 민주주의라는 위대한 정치체제로 결실을 맺게 된 것이지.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소집된 제헌국회에서도 임시정부가 채택한 국호 대한민국을 그대로 이어쓰기로 결정하면서 우리나라는 명실상부하게 대한민국이 되었음. 오늘날 헌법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도 임시정부 헌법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을 그대로 이은 것이지. 이제 우리나라의 이름이 대한민국인 이유를 잘 알겠지? 이천만 민족의 총의로서 독립운동가들이 피땀 흘려 만든 자랑스러운 국호인 만큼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에 대해서는 뿌듯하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절대 잊지 마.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탄생한 사월 십일일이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이라는 사실을 말이야.